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장뤄즈신 선수의 바둑입니다. 두 기사는 바둑을 자주 이렇게 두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어느덧 프로 9단이 됐습니다. 예, 9단이 됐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쉬어오는데 이 초반에 이제 이 장뤄즈신 선수가 3-3을 들어갈 때는 기세가 좋았는데요. 딱 김은지 선수가 쉬어오니까 예, 꼬리를 내립니다. 예, 이렇게 이제 헤딩하고 젖히는데 거의 뭐 붙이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예, 이게 많이 혼을 났기 때문에 자, 일단 이렇게 템포를 하나 늦추고 소목으로 둬서 이게 또 화점 두면 바로 예, 3-3 들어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3-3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두는데, 하지만 이제 반대쪽이 화점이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바로 3-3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진짜 재미난 수를 들었는데 그냥 위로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면 무조건 붙여오니까 예, 이거 뻔하거든요. 이거 머리 아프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뭐 흑이 다 받아주는 거는 백이 걸치는 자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늘어두고 우변 쪽을 지켜둡니다. 여기는 보통 이제 이 자리가 지금 그 중심인데요. 그래야 뭐 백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약한데, 흑이 여기를 두면은 백이 2로 두는 자리가 이제 강력하다는 거죠. 이거 둘 때 하나 받아주기에는 너무 억울하고 또 안 받아주자니 백이 침투하는 수가 너무 강력합니다. 그래서 아예 튼튼하게 이제 지켜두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좌하귀 쪽을 젖히고 끊습니다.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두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잡았는데 이 장뤄즈신 선수에게 한 가지 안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뭐냐면 보통 때 흑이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백이 여기 우상귀 쪽에 있기 때문에 축이에요. 예, 이게 축이 되니까 여기서 예, 그냥 젖혔습니다. 그냥 젖혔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싸움은 어딘지 모르게 흑이 불리하다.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아주 강하게 이렇게 쉬운데 이렇게 두는 거는 뭔가 밋밋하다 이거죠. 예, 쉬운 거는 흑 보고 바로 움직여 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걸 움직이면 젖히고 이렇게 이어버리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이거 나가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이거. 예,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단수 치고요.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힐 수 잡힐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두면 이제 미는 게 아니라 한 칸을 그냥 끼워야 되거든요. 근데 백이 요렇게 이제 다가오면은 어차피 흑 전체가 미생입니다. 이거 이제 단수 쳐두지 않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이렇게 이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백이 뭐 단수를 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쪽에서 단수 치는 거는 오히려 악수죠. 이거 빠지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흑이 뛰어야 되는데 바짝 백이 다가오면은 흑돌들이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제 좌상귀 쪽을 하나 붙였고요. 계속해서 늘고, 세 칸, 세 칸으로 벌립니다. 자, 지금 이제 세 칸 벌린 수는 제발 여기 들어와 달라 이거죠. 이거를 두면 나오고요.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얼핏 봐서는 이게 축 같은데 축이 아니에요. 이게 단수 치고 돌려치는 게 여기 한 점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뭐 이어야 되는데 이거 뭐 이렇게 되면 완전 이거는 백이 쫄딱 망합니다. 그래서 흑이 이걸 나갈 때 백이 젖히지를 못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백도 못 살아있고 큰일 나죠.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붙였는데 붙인 수는 두 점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날일자로 아주 특이한 수를 둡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젖히는 거는 그냥 늘어서 이거 백의 주문이고요. 아래쪽으로 젖히는 건 결과가 더 안 좋아요. 백이 늘고 이렇게 이제 밀어서 뭐 움직이는 걸 노릴 수도 있긴 한데 당장 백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예, 흑이 나오더라도 이게 차단돼서 요 흑돌들이 일단 다 잡히게 되죠. 이건 쫄딱 망하는 이런 그림이기 때문에 이 장뤄즈신 선수도 타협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젖힌 수가 강수인데 뭐 한 점 잡으라는 거죠. 예, 한 점 잡으면 발빠르게 이 우상귀 저기 여기가 이제 상변이 백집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요충지가 되거든요. 까지 장뤄즈신 선수도 눈치는 빨라가지고요. 하나 교환해두고 날일자로 갑니다. 요렇게 둔 수는 약간 아깝긴 한데 뭐 흑이 선수로 손을 빼기 위해서 교환을 해둔 거고요. 뭐 있더라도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아줘도 어딥니까? 이 흑돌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바로 들어갔는데 여기가 이 흑이 한 칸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들어올 때 여기를 이제 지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실전에서 그냥 날일자로 받아두었는데 한 칸 역공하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요, 이거 안방 다 뺏기거든요. 그래서 날일자로 이렇게 두었는데 이거 전혀 백돌들이 이제 공격당할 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흑이 날일자로 두어서 상변 백집도 뭐 크게 못 짓게 됐지만 여기 이렇게 탈출하니까 흑도 우변에 집을 못 짓게 됐거든요. 그래서 요거 둔 수는 사실 초반에 그러니까 별로 좋은 수 같지는 않아요. 자, 날일자로 두어서 계속해서 이제 백돌들을 공격을 하는데요. 이 날일자로 둔 수는 그 공격은 날일자, 예, 공격은 날일자죠. 자, 계속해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쉬어가고요. 밀어붙입니다. 지금 이거 두는 거는 이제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활용당하면요. 이게 너무 눈물 나오죠. 이런 식으로 당하면은. 예. 그래서 이제 하나 밀어둔 건데, 만약 백이 밀면은 여기까지 밀고, 예, 이런 식으로 아주 튼튼하게 지킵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도망갈 때 흑이 하변 쪽으로 이제 크게 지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도 예, 하나 젖히고 늘어서 뭔가 이거는 나중에 밀고 여기 끊는 단점을 노리고 있다. 예, 강하게 버팁니다. 젖히고 이제 튼튼하게 지켜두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 역습을 시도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백이 들어가서 이 살자고 했는데 반대로 예, 요 흑돌들 안녕하십니까 하는 거죠. 지금 막았다가는 한 칸 뛰어서요. 이거 완전 흑이 박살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칸을 뛰었는데, 자, 차단해두고요. 자, 일단 요 상변 흑 두 점이 이제 요 상변이 다 백집이 되면은 흑집보다 좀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붙이고 여기까지. 야, 이렇게 둔 거는 뭐냐면은 이거를 다 받아달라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흑이 전부 죄다 2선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백이 이제 튼튼해질수록 이 두 점이 받는 그 데미지는 점점 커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장뤄즈신 선수가 반발을 하는데 이것까지 굴복할 수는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막아주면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야기가 달라지는 게 여기 뭐 당장 끝난 게 있으니까 뭐 이런 데 이제 들여다보는 게 확실한 선수거든요. 요것도 요렇게 받아야 돼요. 백이. 왜? 이으면 찌르고 커트해서 두 점이, 백돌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둬야 되는데, 만약 이게 흑이 6과 8이 요 두 개가 선수가 된다 그러면은 흑돌들은 공격을, 그쵸, 훨씬 덜 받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도 바로 예, 레이스를 날립니다. 계속해서 자, 밀었는데요. 콱 끊어서 야, 이제는 2판 4판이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 장뤄진시 선수가 이제 발끈했는데 바로 김은지 선수가 되치기로 받아치는 장면입니다. 자, 계속해서 미니까 젖혔고요. 지금 끊는 거는 단수 쳐서 흑돌 석점이 축으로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위로 늘 수밖에 없어요. 자, 교환을 해두고, 예, 여기를 털어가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 지금 흑은 무조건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만약 백이 받아준다고 하면 먹어서 이거는 흑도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만약 백이 받아준다고 하면 그때 예, 이걸 차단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백과 수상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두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 장뤄즈신 선수는 이 흑돌들을 원래 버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 흑돌이 이렇게 백한테 들어간다고 보니까 이게 엄청 크잖아요. 예, 엄청 커 보이니까 둔 건데 이 바둑 격언 중에 그런 말이 있지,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이면 바로 친다. 예, 이런 게 있는데 지금 김은지 선수도 반발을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이 흑돌 넉점은 진짜 요석이거든요. 자, 계속해서 단수 치니까 늘고요. 뭐 안 따낼 수가 없습니다. 위로 느는 건 여기 늘게 되면 이제 흑돌 넉점이 잡히니까 안 따낼 수가 없는데, 자, 이렇게 젖혀버리게 되니까 지금 흑이 굉장히 깝깝해졌어요. 굉장히 깝깝해졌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끊고 이렇게, 예, 이렇게 도는데 요것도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 이거 둔 이유는 이거 이렇게 백에 틀어막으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둬서 두 점을 먹겠다는 건데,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요 흑돌도 살리고 귀에 흑돌도 연결하게 되니까요. 또 당장 여기 찝는 게 있으니까 뭔가 백에 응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그냥 이어버린 수가 좋았어요. 자, 계속해서 단수 치고 중앙 쪽을 이었는데 지금 여기를 흑이 이으면은 찝어버립니다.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흑돌 넉점은 잡혔는데 이 백은 아까는 백이 잡혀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백이 그냥 살게 되니까 쫄딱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장뤄진 선수가 이은 거는 살면은 여기를 내가 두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냥은 못 살려주겠다 이런 건데 호수로 살아라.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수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찌르고 밀어버리니까요. 이게 뭐 기력 바둑이 이걸 거의 못 두시는 분들도 이게 흑이 지금 대책이 없다는 거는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틀어막는 거는 먹여치고 빠지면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안 낼 수가 없는데 계속해서 이 선을 늘어야 되니까 이게 또 틀어막으면 먹여치고 먹여치고 이렇게 해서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 선으로 발발발발 기는데 완전히 이렇게 되는 동안 흑집은 초토화가 됩니다. 지금 잡아도 마찬가지로 끊고요. 먹여치고 요거 두면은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뒤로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거 교환해두고 끊어버리게 되니까 이 백돌들을 지금 이제 잡을 수 있냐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요거 두니까 사실 지금 이렇게만 둬도 이 백은 살아있어요. 사실 이렇게만 둬도 끝나는데 이제 김은지 선수가 단수 치고 나가는 거는 흑이 이거 두는 건 인간적으로 너무 심했다 이거죠. 원래 이제 흑이 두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근데 또 이것도 막는 게 선수기 때문에 백이 원래는 이제 아까 흑이 백돌을 잡을 수 있었는데 흑집 다 깨지고요. 살게 되면은 아무런 낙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장뤄즈신 선수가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제 백돌들을 잡으러 온 건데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있기만 해도 좀 살아 있어요. 이제 요거 두는 거는 차단해서. 그런데 아주 이제 그 김은지 선수는 이번 기회에 버릇을 고쳐놓겠다. 억지 부리는 상대방의 버릇을 고쳐놓겠다 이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뚫고 나가니까 뭐 이거는 답이 없어요. 결국 백이 깔끔하게 살았고요. 이 흑도 전부 다 잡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하나 젖혀둔 것 이유도 있는데 지금 흑이 차단을 하면요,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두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만약 이 젖힌 게 선수가 아니라고 하면 흑이 이렇게 단수 쳐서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젖힌 것 때문에 안 되잖아요. 위에서 뭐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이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흑돌들만 공짜로 잡히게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 더 이상 이 장뤄즈신 선수가 버티질 못하고 기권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진짜 발끈 한번 했다가 김은지 선수한테 핵펀치 한 대 맞고 완전히 뻗어버린 이런 바둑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